맥북 에어 십오 M3 삼이지비 일 테라바이트의 날렵함과 성능에 매료되셨나요? 그렇다면 맥북 프로 십육 M2 max pro 하드케이스 A2780도 함께 고려해보세요.
Artlist dot i o.
이 하드케이스는 맥북의 세련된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. 고급스러운 외관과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하는 이 케이스는 일상적인 충격과 스크래치로부터 맥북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또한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맥북의 모든 포트와 기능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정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이 하드 케이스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맥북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